I would like to share with our fans is that the locker room feature that many have been waiting for will be updated in the upcoming FIFA Mobile winter update. Our fans have long been requesting this feature and have given us many great feedbacks. There were many things we had to consider from both development perspective and user aspect. With the locker room feature, we hope to give our fans more customization choices and allow more self-expressions on and off the field. We have also heard the voices of our fans and decided to offer a manual way to change the player's kit numbers. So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patience, and we are very excited to be able to finally bring this feature to you. Oh, where did you go? Right I'm here. Here, you? you 유니폼 선택 기능을 이제 라커룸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니폼의 소매 스타일, 사이즈, 허리 스타일, 양말과 축구화 등 보다 다양한 내용을 세부적으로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는 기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앞서 제이스님이 말씀하셨던 선수별 등번호 지정 기능과 프로필의 VIP 프레임을 온오프할 수 있는 기능 또한 라커룸에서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하셨던 업데이트인 만큼 이번 라커룸 업데이트를 통해 좀더 즐거운 경험을 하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편의 기능을 라커룸을 통해 구현함으로써 감독님들만의 특색 있는 팀을 꾸밀 수 있도록 업데이트해 나갈 예정입니다. 소식도 굉장히 대규모 업데이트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어떤 내용이 있을까요? Yes, the next update is the significant 2021 22 season roster update. Our teams are working hard to bring unrivaled authenticity and the most true to life football experiences to FIFA Mobile with this roster update and will feature football's biggest stars and teams. There are over 17,000 players across 650 plus teams in over 30 leagues in FIFA Mobile. In this year's roster update, we have transferred over 3,500 players. 네 이번 로스트 업데이트로 20일 22 시즌에 맞춰서 변경된 신규 유니폼, 리그 로고 등이 반영되며 최신 이적 시장 결과와 실제 축구 데이터에 기반해 선수들의 능력치가 일부 조정되었습니다. 또한 웨인 루니, 카푸 이케르카시아스, 로빈 반 페르시 등 축구계의 전설적인 아이콘 선수들이 곧 피파 모바일에 합류하게 됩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UEFA 챔피언스 리그 콘텐츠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더욱 실감나는 UEFA 챔피언스 리그를 감독님들께 전달하고자 새로운 시즌의 볼과 유니폼 킷 그리고 실제 경기와 동일한 광고판과 방송 리플레이까지 피파 모바일에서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습니다. 출시되면 선수 역시 실제 UEFA 챔피언스리그에서 최고의 활약을 보여준 선수들을 만나보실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어, 그 대규모 업데이트하고 이제 신규 콘텐츠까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혹시 플레이에 직접적인 영향이 있는 업데이트 내용도 있을까요? The size designing and developing new features. Our FIFA mobile team also spent an equal amount of time and energy on improving the gameplay aspect as well. One of them is improving the AI. We heard the concerns from our fans about the difficulty of playing against the AI when the match is switched to autoplay after there is no control input. We will be introducing a more improved AI, which I hope our fans will find more reasonable to play with. It's a dynamically adjusting AI depending on whether you're directly controlling the game or have it on autoplay mode. In addition, users are now given the choice to switch off autoplay AI in the menu. 동플레적으로 네, 직접 조작 우에는 선수의 능 a 치를기반으 i 우준팀 하향 적의되어 직접 조 a 으로플레이 i 시준이적용들지좀자어플벤테이지환 드릴 수있에록 개선이 진행되었습니 a i 수준이 하향 적용되어 직접 조작으로 플레이하시는 감독님들께 좀더 어드밴티지를 드릴 수 있도록 개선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러한 개선은 일반 모드와 챌린지 모드에 적용될 예정인 이번 겨울 업데이트를 준비하면서 많은 감독님들께서 공통으로 의견 주셨던 문제점들을 우선순위 높여서 검토하였고 오늘 쇼케이스를 통해서 중요 개선 사항들 몇 가지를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특별 훈련 및 각성의 일반 전수에 대한 개선입니다. 지난 여름 특별 훈련과 각성 시스템이 업데이트 되면서 기능상의 문제로 일반 전수 콘텐츠가 제외되었습니다. 이에 공지로 안내드렸던 것처럼 고급 전수 이용권을 콘텐츠 및 이벤트 참여만으로도 획득하실 수 있게 변경하면서 계속해서 일반 전수 부활을 위해 준비해 왔는데요. 드디어 기능 개발이 완료되어서 업데이트 이후부터는 기존의 각성 일반 전수 기능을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앞으로는 단계 하락 없는 고급 각성 전수와 단계가 하락되지만 부담 없이 이용 가능한 일반 전수 중 선택하여 이용하실 수 있게 되고 관련 내용은 업데이트 전에 별도 공지를 통해서 좀더 자세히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이적 시장에서 다수의 선수를 판매하거나 방출 시에 화면이 다시 최상단으로 올라가는 현상이 개선됩니다. 업데이트 이후에는 하단 리스트에 있는 선수를 판매 혹은 방출 시에 해당 선수가 위치했던 화면이 고정되는 방향으로 개선될 예정입니다. 화면 고정을 통해 더욱 수월하게 이적 시장을 이용하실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수들의 능력치를 비교할 때 성장 수치가 제외된 선수 고유의 능력치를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이 업데이트됩니다. 기존에는 진화, 강화, 각성 등 수치를 포함한 선수 비교만 가능해서 성장 수치가 다를 경우에는 직관적인 능력치 비교가 어려웠는데요. 업데이트 이후로는 선수 비교 화면에서 기본 스텝 비교 기능을 선택해서 선수들의 고유 능력치를 손쉽게 비교하실 수 있도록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외에도 여러 개선 사항들을 이번 겨울 업데이트에 반영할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별도 공지를 통해서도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소식입니다. 많은 감독님들이 손꼽아 기다리셨던 대망의 겨울 이벤트 소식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이번 겨울 업데이트를 더 풍성하게 즐기실 수 있도록 다양한 겨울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어, 놓치지 마시라고 몇 가지 중요한 내용들을 먼저 쇼케이스를 통해서 전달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11월 25일부터 겨울 업데이트 리워드 이벤트를 통해 사전 등록과 정식 등록이 진행 중인데요. 매주 접속 보상 잘 받고 계신가요? 혹시 아직까지 사전 등록과 정식 등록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이라도 꼭 참여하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겨울 업데이트가 되는 시점부터는 사전 등록을 진행하신 분들에 한해서 총 3주간 매주 접속만 하셔도 선수백과 스킬부스트 등 푸짐한 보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퓨처스타 112에서 114 팩을 매주 받아가실 수 있게 준비한 만큼 꼭 사전 등록하시고 매주 참여하셔서 준비된 보상 모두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겨울 업데이트 당일부터 15일간 매일 추첨을 통해 100만원의 현금과 100만원의 넥슨 캐시, 그리고 FV를 지원해드리는 윈터 페스타 럭키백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15일간 매일매일 출석을 통해 확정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 자동으로 응모되는 럭키백은 바로 다음 날 당첨 결과가 발표되므로 평소처럼 피파 모바일을 즐겨주신다면 겨울 업데이트 기념으로 준비한 특별한 행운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중복 당첨도 가능하니 15일의 이벤트 기간 동안 매일매일 빠짐없이 참여하셔서 행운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겨울 업데이트 이후 곧 찾아오는 크리스마스와 2022년 새해를 맞이해서 올 한해에도 피파 모바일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2년에도 피파 모바일과 함께해 주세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벤트 이벤트 이름이 올 한해에도 피파 모바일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2022년에도 피파 모바일과 함께해 주세요가 이벤트 이름이라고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벤트 기간 동안 게임 이용에 따른 포인트를 획득하고. 해당 포인트로 금은동 진화 선수 팩을 교환해 가실 수 있는 이벤트인데요. 많은 포인트를 획득할수록 더 높은 진화 등급의 선수를 교환하실 수 있는 만큼 연말 연시에도 피파 모바일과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안내드린 세 가지 이벤트들 이외에도 다양한 콘텐츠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겨울 업데이트 이후에도 많은 관심과 참여, 겨울 업데이트는 2주 뒤 12월 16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많은 기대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